마굿간의 평안을 구하는 기도. 주님, 화려한 궁전이 아니라 낮은 마굿간에 오신 이유를 이 밤에 묵상합니다. 높아지려는 제 마음 대신 낮아지신 주님의 사랑을 제 안에 심어 주소서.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성탄이 아니라 주님 앞에 서는 성탄이 되게 하소서. 주님이 계신 곳이면 그곳이 가장 안전한 자리임을 믿게 하소서. 이 기도가 위로가 되었다면 다음 묵상에서도 만나요.